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영혼을 구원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세상에서 세상 지금 험하잖아요. 예수님 복음을 전함으로써 안 믿고 가라 안 믿는다고 그렇게 하지만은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핍박과 박해를 받으면서 또 환난과 기쁨과 슬픔과 모든 것을 온갖 다, 다 오잖아요. 또한 욕까지 다 얻어먹잖아요. 예수님을 위해서. 그러나 성경 말씀에 이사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 말씀은 지금 삼위일체 하나님 하늘에 지금 복음을 전하러 말씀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지금 이사야가 지금 말합니다. 그때에 내가 이르되, 이사야가 이사야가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에 있나이다. 주여 요한님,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이사야는 담대하게 이렇게 서슴지 않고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소서. 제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저를 보내주소서. 우리를 자신 있게 이렇게 나갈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밖에 핍박 온갖 욕 다 얻어먹으면서 이렇게 맞아가면서 이렇게 복음과 또한 전도할 수 있을까요? 성령님 들어오셔야 우리는 그렇게 담대하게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사야는 자기는 서슴지 않게 이렇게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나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우리는 조금 더 지체 말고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위해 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잖아요. 이 땅에 죄인으로서 오셔서 우리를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써 십자가의 죽음에 부활로 승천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과 십자가에 함께 복음을 전하면서 또한 전도를 함으로써 우리는 자신 있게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을 회당에서, 회당이라는 것은 지금 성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 교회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천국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병자들 모든 것을 또 죽는 자까지 다 살려주시고 고쳐주시고 또한 사랑으로 복음도 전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서 사랑으로 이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삼십육 절의 말씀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왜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을까요? 이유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예수님께서 모든 무리들을 보시면서 예를 들어서 지금 곧 심판때가 다가왔는데 이 양들을 어떻게 합니까? 영적인 목자가 없어서 그 양들은 곧 죽어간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삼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양을 지키는, 우리는 양을 지키고 다스려야 하는데 그런 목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삼십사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목자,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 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돌보는 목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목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 말하자면은 지금 거짓 목자들만 있지 진짜 진실된 영적인 목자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보는 목자가 없어서 제각기 흩어져 돌아다니다가 온갖 맹수들에게 잡혀 죽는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양떼들을 정말 진실되게 가르쳐 줘야 하는데 지금은 세상 말, 말하자면은 전도하면서 교회 가면은 다 선물도 주고 그래. 영혼 구원을 전도한 게 아니라 숫자, 성도들을 숫자를 그렇게 생각하면서 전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진실되게 그 영혼 구원한 게 아니라 자기를 유익을 위해서 한, 한 사람 한 사람 또 전도하면 뭐 선물 주네 어찌네 그렇게 하는 교회도 있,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한 권사가 교회 가면 선물 줘, 가봐, 한번 가보자, 응? 그러면서 정말 진실되게 영혼 구원을 구원한 게 아니라 자기 유익을 위해 그 선물을 받기를 위해서 그렇게 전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을 보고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삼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이 많되 일꾼이 적으니, 삼십팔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영적인 목자를 보냄으로써 일꾼은 누구를 말합니까? 여러분과 저를 말하는 것이고 추수하는 것은 추수는 믿지 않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에 어, 추가로 말씀드리자면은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육신적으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삼십육 절의 말씀에 영적으로 말씀 지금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언제 곧 지금 심판때가 지금 멸망이 지금 다가오는데 언제 추수할 때까지 기다리겠느냐. 지금 급한데 영혼이라도 지금 빨리 구해야 하는데 언제 그때까지 기다리냐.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멸망이 지금 심판때가 지금 다가왔다는데 그때까지 기다리면 그 영혼들을 어떻게 합니까? 빨리 영혼을 한 영혼이라도 빨리 구원하자는 이 말씀을 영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으로 이 말씀을 깨달아야 할 것인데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휘어져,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지금 빨리 구하자. 언제 그때까지 기다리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하는 주인에게 하나님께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 기도로서 구하자는 것입니다. 또한 사, 어, 사도 바울께서는 지금 감옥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감옥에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래요. 왜? 예수님 비밀과 복음을 전함으로써 감옥에 있기 때문에 빨리 추수할 때를 지금은 영혼 한 영혼이라도 구원을 구해야 할 것인데 복음을 전함으로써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하다 곧 심판때가 다가오니 그들을 한 영혼이라 구해야 할 텐데 그래서 우리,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 해주라는 것입니다. 빨리 그, 그 감옥에서 나와서 예수님 비밀과 복음을 전하, 전함으로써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에스겔 삼십사 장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인자야 할 때는 지금 여러분과 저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지금 목자들에게 예언하라고 내가 그대로 말 전하는 것을 그대로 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에스겔 선지자에게 지금 거짓 삯꾼 목자에게 지금 말씀은 그대로 전하라는 것입니다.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지어다. 자기만 생각하고 양, 양을 생각하지도 않고 양을 어떻게 굶어 죽든 구원 받, 받지 않게 지금 자, 양떼들을 신경 안 쓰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몸을 위해서 속에는 이리 노락지처럼 지금 에스겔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십, 우리가 십팔 절 십구 절을 잠깐 말씀 보자면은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이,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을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히냐? 자기들은 깨끗하게 먹고 마시고 그러면서 양떼들에게는 더럽게 그냥 먹었으면 대체 왜 남은 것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발이라면 이렇게 지지 흘리면 지지 이렇게 밟으면서 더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더러운 것을 양떼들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 시절 때에 이 목자들에게 지금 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양떼를 생각하지 않고 보호하지도 않고 자기 입을 위해서 자기를 몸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삯꾼 목자나 거짓 목자에게 이렇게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 정말 삯꾼 목자가 지금 많이 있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코로나 인해서 많이 지금 질병을 주는 것은 지금 믿는 자들이 제대로 믿지 않음으로써 지금 이렇게 매, 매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에 말씀 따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빨리 이, 이들을 빨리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도록 우리는 빨리 구원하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 장 십 절 십일 절의 말씀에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십일 절의 말씀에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밭에 묻은 먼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라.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그 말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영적으로 말씀하자면은 심판때에 다가왔다는 것을 말하, 말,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정말 전도할 때나 복음을 전할 때 지혜롭게 지혜롭게 자기 육신을 위해서 뭐 상품을 준다거나 뭐 선물을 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권하지 말고 정말 사도 바울처럼 진실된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핍박이 와더라도 인내하면서 참고 견디면서 믿음으로 나가라고 사도 바울께서는 이렇게 전도를 전도와 복음을 전, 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처럼 정말 진실되게 거룩하게 복음을 전하고 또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조금 전에 삼십팔 절의 말씀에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바로 영적의 목자를 보내게 해달라고, 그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보내게 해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세상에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이고, 세상은 잠깐입니다. 영혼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희락으로 찬송 부르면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찬송 부르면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살면서 힘들더라도 꼭 참고 욥처럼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